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친구 보니까 여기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얼마고? 4고, 여기도 얼마고? 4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예요? 1대 1대 루트 2니까 4 루트 2겠죠. 그랬을 때 3대 1로 내분한데, 그러면 요만큼이 얼마예요? 3 루트 2. 요만큼은 얼마예요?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D1이라고 하고, 내선분 A1, B1, B1, C1 이렇게 해서 둘러싸인 모형 색칠을 R1이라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 안에? 원 그리고 원 안에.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규칙을 보면 결국에는 이 큰 친구랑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친구랑 요 사이에 어떤 길이비 규칙을 찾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일단은 초항부터 구해야겠죠. 자, 그러면 네. 자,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부터 한번 봅시다. 일단 우리가 자, 여기 봐봐. 요 친구 있죠? 요 친구. 요 친구. 자, 다른 말로 여기 요 친구. 요 친구는 지금 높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정사각형이니까. 우리가 선생님이랑 배웠지. 삼각형에서 높이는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했을 때 밑변이 어디면 여기면 높이는 이걸 연장한 거에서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요게 이제 높이라고 배웠었죠. 그럼 여기선 지금 여기가 얼마고? 루트 2고. 그 다음에 높이는 얼마에 해당하는 거야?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되겠죠. 근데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대각선 서로 길이 같을 거고 서로 2등분 할 테니까 4루트 2의 절반인 얼마? 2루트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2루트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넓이 한번 구해볼까? 이 친구. 자, 이 친구 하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루트 2 곱하기 높이 2루트 2. 그 다음에 이것이 두 개 있다. 자, 이게 초항 S1이 아니라 뭐라고 됐죠? R1? 이것이 처음 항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2, 2, 4. 그래서 R1은 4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괜찮다 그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여기에 접하는 원을 그렸어요. 접하는 원. 자, 그럼 이 접하는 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부분에서 중요하냐면 지금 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원이 있으면 선생님이 언제나 접선 있으면 뭐 하라고 했어? 접점에다가 뭐 내려라? 그렇지. 수선의 발을 내려라. 그러면 여기가 접선되니까 여기가 90도 이렇게 된단 말이죠. 요 점에 대해서 여기까지는 이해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여기서 어떤 정보들을 알 수 있을까? 일단 여기가 얼마였어요? 루트 2였지. 그리고 여기가 45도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여기는 1이고 여기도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렇지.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랑 여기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3의 제곱 플러스 1에 루트를 씌우니까 얼마? 루트 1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리고 그러면 각을 한번 구해볼까? 여기가 만약에 이제 세타라고 치면 여기는 얼마일까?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돼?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잘 봐야 되는데 잘 봐. 여기서 이거, 요거, 요거, 요걸로 직각삼각형 만드는 거 보여져요? 자, 보여지죠? 자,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될 직각삼각형은 이 친구야. 자, 뭐야? 미안. 다시. 요거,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로 이루어진 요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처음에 여기가 길이가 얼마였어? 4였지. 그러면 요 길이 있죠, 요 길이. 요거 보이죠? 요거. 그러면 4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저거, 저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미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라는 걸 지금 얻어냈어요? 루트 10분의 3이라는 걸 얻어냈단 말이야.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야? 루트 10분의 1이겠죠. 저기 보이는 그대로. 그러면 얘는 우리가 다시 쓰면 각변환이 되죠. 홀수니까. 그러면 4에 사인에 세타고 1사분면각이니까 상관없죠. 그러면 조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자, 루트 10분의 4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가 루트 10분의 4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뭘 얻을 수 있냐면 이제 피타고라스 어디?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은 뭘 얻을 수 있어요? 요거 높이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러면 16에서 마이너스 10분의 16을 빼면 되는 거지. 그러면 10분의 160이니까 160에서 16 빼면 얼마예요? 4. 그 다음에 1, 4, 4. 알고 있죠? 얼마예요? 12의 제곱이지. 그러면 루트 10분의 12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이제 끝났죠? 여기도 역시 원의 반지름이니까 루트 10분의 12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예요? 얼마였지? 4루트 2였던 걸로 기억을 하죠. 그러면 여기다 루트 10 곱하고 여기다 루트 10 곱해볼까? 그러면 10분의 12니까 자, 그러면 4, 아니 2, 50, 2, 6, 12. 그러면 5분의 6 루트 10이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서로 관계가 나왔지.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도형, 첫 번째 정사각형과 두 번째 정사각형의 닮은 비는 4 루트 2 대 5분의 얼마죠? 얼마였죠? 6, 아니 잠깐만요. 4 루트 2 대 5분의 6 루트 10이 된다는 거죠. 요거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지금 어차피 넓이비를 구해야 되니까 이건 닮은 비니까 일단은 정리부터 해볼게. 그러면은 얘는 1대 이거 나눠주면은 5 곱하기 4 루트 2분의 6 루트 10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2, 2, 4, 2, 3, 6. 그 다음에 이거 루트 5 이렇게 되니까 10분의 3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걸로 제곱비를 구하면 1대 100분의 9, 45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뭐가 된다? 진정한 넓이에서의 공비가 되는 거지. 그럼 아까 초항 구해놓은 거 어디 있지? 초항 구해놓은 거 여기 있네. 그러면 1-r분의 그 다음에 초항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요거 약분하면 5, 9, 45, 20, 1 빼기 20분의 9분의 4니까 11분의 80이 정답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죠?